안녕하세요. 태평로 지점 노세용 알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영업에 활용하면 도움이 되는 노하우, 그리고 소소한 삶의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주말 내내 텅 비어 있었을 영업지점. 그 적막과 어둠을 몰아내고 마침내 환한 불빛이 가득해졌습니다. 가장 먼저 지점에 온기를 몰고 온 이 사람은 올해 삼 년차가 되는 노세용 알씨. 그의 하루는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분주하게 시작됩니다.
아, 제가 개척 영업을 해요. 개척 영업을 하면은 그 아침에 서류를 좀 미리 준비해야 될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 준비를 하는 시간 때문에 좀 일찍 서두르는 편입니다.
특히 오늘은 평소보다 준비해야 할 서류가 많다고 하는데요.
아, 오늘 저 국민대학교 자동차 보험 그 견적 넣는 날이거든요. 잘 되게 해야죠.
설레는 마음으로 가입 설계서를 준비하지만 매번 새로운 고객을 만나야 하는 그의 아침은 늘 긴장의 연속입니다. 드디어 날이 밝고 고객이 기다리는 대학 캠퍼스에 도착한 노세용 알씨. 그런데 혼자가 아닙니다.
서울대학교도 이제 공동인수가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이제 공동인수 들어가고 서울대학교는 워낙 대수가 많으니까 저희들이 이제 해결을 한 경험이 있어서 보시라고 같이 해서 자료를 가져온 거거든요.
알고 보니 최근 유사한 계약 체결 경험이 있는 팀장님이 동행한 건데요. 팀장님의 능수능란한 컨설팅을 한 수 배우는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인수는 일반 인수로 작년에 하셨던 내용을 갖고 일반 인수로 해결을 다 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제 저희
고객도 귀를 기울이고 듣는 중인데요. 꼭두 새벽부터 준비한 설계서가 제 역할을 꽤나 톡톡히 하는 모양입니다.
왜 이제 타사 견적을 혹시나 뭐 참고가 되실까 해서 준비는 따로 해 왔습니다. 물론 뭐 다른 데 비해서도 이제, 어, 받으시겠지만, 음, 저희들도 나름대로 이제 견적을 내면서 비교를 해본 차원에서 준비를 했고요. 뭐 예.
드디어 장시간의 컨설팅이 끝나고 밖으로 나서는 길. 고객의 표정이 밝은 걸 보아하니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되는 걸까요?
분위기 괜, 예, 잘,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팀장님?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그래도 또
비록 확답을 얻은 건 아니지만 내심 계약 체결에 대한 자신감이
여러 사람 또 통해서 하니까
예.
느껴집니다.
팀장님이 좀 많이 옆에서 도움이 많이 주시던데.
아우, 예. 오늘 뭐 굉장히 좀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쪽으로 가시죠. 예.
이제 보니 환상의 콤비가 따로 없는데요. 사이좋게 경험을 공유하는 관계라지만 냉정한 영업의 세계에서 두 사람은 어쩔 수 없는 라이벌이기도 합니다.
늘 경쟁자라고 생각하죠. <laughs> 노세용 씨가 예를 들어서 달린다, 먼저 달린다 그러면 좀 불안해서 내가 이 자리를 좀 뺏길까봐 자리 위치가 아주 불안해요. 그래서 또 열받아서 저 열심히 또 쫓아다니거든요. 근데 항상 그래도 뭐 마감하면 내가 저 정도는 이기지 한 생각으로 살고 있어요.
아직 어떠세요? 얘기 들으시니까.
뭐, 그렇죠. 자기, 예, 본인의 그런 마음으로 항상 그렇게 긍정적으로 하셔야죠. 예. 그러면 팀장님 잘 하실 겁니다. <laughs>
같은 팀이지만 영업하는 거 방식으로 보면 전국구 아니 전국구 같아요, 전국구. 또 한편으로는 또 라이벌다운 라이벌을 또 느껴가면서 이런 저런 분이 계시니까 이제 또 저도 또 어떤 쉽이 상당히 많이 오르고 그러고 있어요.
팀장님과의 특별한 동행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노세용 알씨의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봄 그런 의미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아,
개척 영업이 힘들다는 편견을 이겨내기 위해 그는 효과적인 영업수단들을 많이 고민했다는데요.
또 이제 봄이 지났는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후에 방문한 한 식당에서 노세용 알씨만의 노하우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럼 사장님한테도 그런 자문을 구하는 저 분들이 많이 계시겠네?
아니, 저는 블로그 활동하시면서 거기서 뭐, 뭐 추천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신 거를 정기적으로 이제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그런 식으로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어필해 주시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아, 되게 만족스럽더라고요.
어, 제가 활용하는 거는 블로그입니다. 그 신규 업장들을 방문하고 그 사장님들한테 뭔가 좀 제가 도움을 드릴 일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이분들이 어차피 신규 업장을 오픈했으니까 음, 홍보를 좀 해드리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카테고리를 이제 소개해드립니다라는, 소개해드립니다라는 그런 카테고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소개해드립니다 카테고리 안에 제가 방문하는 그런 업장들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하고 사진 이미지 해서 같이 올려가지고 활용하고 있죠.
이게 제가 어, 운용하고 있는 블로그예요. 매장의 뭐 상호하고 주소, 전화번호 이런 게 이제 기본이 되겠죠. 그리고 지도 내용하고 매장의 이미지들. 처음에 이제 상품 안내를 하고 어, 그 다음날 제가 이제 설계서를 갖다 드립니다. 블로그를 먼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어제 방문 드린 다음에 제가 블로그의 내용을 이렇게 한번 해서 올려봤습니다. 사장님 어떠세요? 라고 하면은 사장님들이 표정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어, 이 사람 다른데? 라는 <laughs> 그런 느낌? 어, 얘기를 듣는 집중도나 저를 바라보는 뭐 시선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담 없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몇 명, 몇 명이 와서 어, 블로그 내용을 봤는지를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또 그 내용을 가지고 고객분한테 카톡으로 해서 보내드려요. 이미지 처리해가지고. 그럼 또 고객하고 또 얘기거리가 하나 더 생기는 거거든요. 하여튼 조회가 되면 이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계약하자.
고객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좋았습니다. 그의 정성에 고객들의 마음이 움직인 건데요.
뭐 하하하.
노세용 아씨의 정성을 보고 그를 먼저 찾는 고객도 이제 제법 많아졌습니다.
오늘 전화 드린다는 게 크크 바빠서
마침 제작진이 동행했던 이날도 또 한 명의 고객이 그를 먼저 찾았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하다가 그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그런 건이 한 건이라도 발생하면 사장님이 그렇게 정성
평소 세 번 정도 방문하면 계약이 체결되던 것과 달리 오늘 만날 고객은 몇 개월간이나 마음을 정하지 못했다는데요.
집에 갈 때 뭐 가스비 사놓고 가든지 뭘 하든지. 근데 저도 나이가 참
그래서인지 수없이 보았던 가입 설계서를 또다시 앞에
여기 보시면 육십팔 퍼센트잖아요.
육십팔 퍼센트나 육십, 육십 퍼센트나 뭐.
두고도 쉽사리 결정을 못 내립니다.
그렇게 큰 차이 없잖아요.
응.
그러니까 중간에 그런 일 발생하면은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뭐, 뭐 세상에 뭐 일어날 일이 뭐가 있어요?
아니, 뭔 일 있겠어. 어?
밀고 당기는 실랑이가 오가길 몇 번. 결국 고객은 노세용 아씨의 컨설팅을 믿어보기로 결정합니다.
그럼요. 이게 부적이에요, 부적. 네, 부적.
그죠?
네. 가입한 저
그래서 앞에다 이제 붙여놓고서는 이제 다시 이제 제 영업 시작해야지.
부적.
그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예, 어서 오세요 하면서 화재보험 이게 다 들어가 있다고 들어가면 좋지.
그렇죠. 아이고, 이쁘네. 네. 네. 아, 진짜.
이렇게 다시 한번 고객의 사업장에 보험이라는 부적을 붙이게 된 노세용 아씨.
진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런 연고도 없던 두 사람이 이제는
예, 들어가세요.
인사드릴게요.
고객과 알씨라는 이름으로
예.
예.
특별한 연을 맺는 순간입니다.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왠지 이제 마음속에 이분은 꼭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항상 이 보험을 인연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한테도 뭔가 인연이 있기 때문에 저분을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고 와서 한 번이라도 더 안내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누군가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 그런 사소한 관심과 노력이 개척 영업을 지속하게 만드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고객을 만나야 되거든요. 만나야 전화로 할 수 없었던 그런 얘기들, 그리고 고객과의 그런 대면을 통해서 그 접점을 또 계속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직접 만나려면은 외부적인 그런 활동을 계속 해야 되죠.
해가 저물자 노세용 아씨는 곧장 집 근처 마트로 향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장을 보러 온 모양인데요. 일을 마치는 시간이 제각각이다 보니 틈이 날 때마다 최대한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주한이는 아버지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알고 있어?
네, 그 삼성화재에서 보험 설계사 하시는 것 같고요. 어디 업소나 그런 데에서 네, 보험 얘기하시고 계약하시는 분이라고 알고 있어요.
야, 상당히 구체적으로 알고 있네.
제가 평소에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얘기는 좀 하고 있거든요.
네, 계속 그런 얘기들을 해요.
예.
계속 아이는 이런 직업 자체를 처음 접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아빠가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정말 음, 열심히 하셔서 자랑스러운 일을 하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 어떤 게 별다른 선입관 없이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빠가 도전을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하자니까.
그러니까 <laughs> 나는 나중에.
어? 같이 하자니까 왜 아니냐고. <laughs> 막상 시작하고 나니까 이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어렵고, 아, 내가 잘못 선택했나, 뭐 그런 생각까지 들었는데, 그렇지만 뭐 제 나름대로 이제 방법을 찾았고 계속 할 겁니다. 뭐 몸이 힘이 닿는 한까지 계속 하고 싶습니다.
고객에게는 확신을 주고 가족에게는 믿음을 주는 RC 노세용. 그의 하루는 바쁘게 흘러가는 여느 알씨의 시간과 다를 것 없어 보였지만 늘 누군가를 위해 먼저 해줄 수 있는 일을 고민하는 것이 그를 조금 더 특별한 사람으로 만드는 듯 했습니다.
어떻게 제 얘기 잘 들으셨나요? 비록 힘든 RC 일이지만 찾아갈 고객과 반갑게 맞아주는 가족이 있다는 생각에 행복합니다. 우리 알씨님들께서도 좀 더 많이 웃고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줘서 감사합니다.